요한복음 육 장 육십 절부터 칠십일 절까지 함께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육 장 육십 절부터 칠십일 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제자 중 여럿이 듣고 말하되 이 말씀은 어렵도다, 누가 들을 수 있느냐 한데, 예수께서 스스로 제자들이 이 말씀에 대하여 수군거리는 줄 아시고 이르시되 이 말이 너희에게 걸림이 되느냐? 그러면 너희는 인자가 이전에 있던 곳으로 올라가는 것을 본다면 어떻게 하겠느냐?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내가 너희에게 이른 말은 영이요 생명이라. 그러나 너희 중에 믿지 아니하는 자들이 있느니라 하시니, 이는 예수께서 믿지 아니하는 자들이 누구며 자기를 팔 자가 누구인지 처음부터 아심이러라. 또 이르시되 그러므로 전에 너희에게 말하기를 내 아버지께서 오게 하여 주지 아니하시면 누구든지 내게 올 수 없다 하였노라 하시니라. 그때부터 그의 제자 중에서 많은 사람이 떠나가고 다시 그와 함께 다니지 아니하더라. 예수께서 열두 제자에게 이르시되 너희도 가려느냐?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되 주여, 영생의 말씀이 주께 있사오니 우리가 누구에게로 가오리이까? 우리가 주는 하나님의 거룩하신 자이신 줄을 믿고 알았사옵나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너희 열두를 택하지 아니하였느냐? 그러나 너희 중에 한 사람은 마귀니라 하시니, 이 말씀은 가룟 시몬의 아들 유다를 가리키심이라. 그는 열둘 중에 하나로 예수를 팔자러라. 아멘. 어, 어제 본문의 마지막 부분인 오십구 절에서 예수님께서 가버나움 회당에서 이제 가르치셨다, 말씀하셨다는 것을 함께 보았습니다. 어, 주님께서 무엇을 가르치셨습니까? 예수님 자신이 생명의 떡이 되신다는 겁니다. 하늘에서 내려온 생명의 떡이 되신다는 거죠. 자신을 찾아오고 쫓아오는 수많은 무리와 제자들에게 육신의 양식이 아니라 하늘의 양식을 추구하는 삶, 영의 양식 대신 예수를 먹는 삶, 죽을 만나가 아니라 영생을 누리게 하실 생명의 떡이신 예수를 먹음으로써 예수로 살 수 있다는 것을 믿는 삶을 가르치셨습니다. 예수님 이런 가르침을 다 들은 사람들의 반응이 이제 오늘 본문에 나오는 사람들의 모습입니다. 육십 절과 육십일 절 다시 보시면 여러 사람들이 이 말을 듣고 어렵다, 그리고 누가 이것을 알아들을 수 있느냐라고 말했고, 사람들이 수군거리기 시작하고 또 주님의 그 말씀이, 가르침이 그들에게 걸림돌이 되었다라고 성경은 지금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언급한 제자들은 열두 제자들만을 가리키는 게 아닙니다. 여기서 말한 제자는 열두 제자를 포함한 지금 주님을 따라다니는 모든 사람들을 제자라고 지금 부르고 있습니다.
이들도 분명 예수님을 스승으로 삼고 제자로 살아가는 사람들인데, 참 재밌는 것은 스승의 가르침을 들은 제자들이 스승의 가르침이 그들의 걸림돌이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스승과 제자가 참된 관계 안에 머물러 있다면, 그리고 제자가 정말 스승을 존중하고 존경한다면 그의 가르침은 그들의 걸림돌이 되는 게 아니라 그들이 성장하는 발판이 되는 것이고 디딤돌이 되어야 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시면 이들은 주님의 말씀을 듣고 걸려 넘어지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왜 주님의 가르침이, 말씀하심이 이들에게 걸림돌이 되었고, 왜 이들은 스승의 가르침을 듣고 나서 수군거림으로 반응을 했고, 더 나아가서 육십육 절과 같이 왜 예수님을 완전히 떠나게 되었는가라는 질문을 우리는 던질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답은 또 간단하죠. 이들이 원했던 것은 하늘의 양식, 생명의 떡이신 예수가 그들의 삶의 목적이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예수님을 믿고 예수로 살아가는 것이 목적이 아니었다는 거죠. 그저 예수님을 통해서 자신들이 추구하는 그 욕망이 실현되기를 그들은 그저 바랬을 뿐입니다. 예수님을 믿고 따름으로써 잠깐 머무는 이 땅에서 그저 잘 먹고 잘 살고 싶었지 영원한 삶을 그들이 꿈꾸거나 소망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자신들의 기대와 정반대의 말씀을 하시는 이 예수님이셨기 때문에 그들이 수군거리기 시작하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누구십니까? 하나님 아니십니까? 창조주가 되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수군거림을 들으셨고 그들의 내면을 주님께서 정확하게 아셨습니다. 그래서 육십이 절과 같이 조금 더 어쩌면 그들의 이해를 돕고자 하는 말씀을 덧붙이십니다. 그러면 너희는 인자가 이전에 있던 곳으로 올라가는 것을 본다면 어떻게 하겠느냐라는 말씀을 덧붙이십니다. 여러분, 이건 구약의 다니엘서 칠 장 말씀을 인용하신 말씀입니다. 다니엘 선지자가 보았던 인자의 권위와 신분에 대한 것을 주님이 지금 빗대어서 말씀하시는 거죠. 다니엘이 보았던 그 인자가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셨는데 이 육신을 입고 인자, 오신 인자가 다시금 하늘로 올라가는 것을 본다면 그때는 너희가 생명의 떡이 된다는 것을 믿겠느냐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그러니까 가까운 미래에 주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실 것을 암시하는 이야기입니다. 이런 이야기를 하신 다음에 주님 뭘 하시냐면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내가 너희에게 이른 말은 영이요 생명이라는 말씀을 덧붙이십니다. 그러니까 무슨 말씀하시는 겁니까? 육의 방식으로, 육의 시선으로는 절대로 이 영의 방식, 영의 시선을 이해할 수 없고 받아들일 수 없다는 것을 말씀하고 계신 겁니다.
하나님께서 보내신 자신을 믿음으로 받아들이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예수께서 하시는 말씀을 진실한 하나님의 말씀으로 듣고 반응하라는 겁니다. 그래서 세상에 매이지 말고 하늘에 매이는 삶을 살아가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더 나아가서 이 영과 생명을 가로막는 육의 것, 땅의 것을 전부라고 생각하게 만드는 것들을 벗어버리라고 지금 주님께서 말씀해주고 계시는 겁니다. 주님 하시는 이 이야기를 들은 사람들 중에서 이 이야기를 믿지 않는 사람들, 받아들이지 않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을 주님은 아셨습니다. 더 나아가서 장차 자신을 팔아 넘겨서 죽음에 이르게 할 사람도 이미 주님은 알고 계셨다고 사도 요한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주님께서는 이 말씀하신 후에 다시 이전에 하셨던 말씀을 다시금 반복하십니다. 그러므로 전에 너희에게 말하기를 내 아버지께서 오게 하여 주지 아니하셨, 아니하시면 누구든지 내게 올 수 없다 하였노라 하시니라. 이 이야기가 마치자마자 사람들이 주님을 떠나기 시작합니다. 스스로를 그리스도의 제자라고 부르던 사람들이 스승을 쫓아가기를 포기하기 시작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들의 기준에 스승이 맞지 않는 겁니다. 예수님이 그들의 기준에 부합하지 않습니다. 그저 오늘도 표적을 통해서 배부르기 바랬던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배를 채워주기는커녕 더 나아가서 알아듣지 못할 말들을 주님께서 하고 계시니까 이 주님을 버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주님의 가르침과 말씀이 우선이 아니라 현실, 생활고를 해결하고자 하는 그들의 그 욕심, 그 시선으로 바라볼 때 주님이 너무 무가치한 말씀을 하고 계시니까 떠난 겁니다. 그냥 떠난 게 아니라 다시는 주님과 함께하지 않았다는 것을 요한은 명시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떠나가는 것을 보시고 예수께서는 가장 가까이 있는 열두 제자에게 물어보십니다. 너희들도 가려느냐라고 주님께서 물어보시죠. 너희들도 영의 것을 버리고 육의 것을 쫓아가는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 나를 떠나겠느냐라고 주님께서 지금 물어보십니다. 예수님의 질문에 베드로가 열두 제자들의 대표로서 대답합니다. 근데 잘, 잘 보시면 여러분 정말 멋있는 고백입니다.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되 주여, 영생의 말씀이 주께 있사오니 우리가 누구에게로 가오리이까? 우리가 주는 하나님의 거룩하신 자이신 줄 믿고 알았사옵나이다 라는 고백을 그가 합니다. 진짜 멋있는 고백이죠. 예수님과 함께하는 시간 속에서 더디긴 한데 이 제자들이 지금 변하고 있긴 한 겁니다. 속도는 느리지만 제대로 성장해가고 있는 중이라는 거죠. 주님의 말씀과 주님의 사역을 그들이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아들 되시는 예수, 영생의 말씀이신 예수를 인식하고 믿고 받아들이고 있었다는 것을 지금 베드로의 고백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자, 베드로의 고백을 들은 주님께서 직접 말씀하시죠. 내가 너희들을 택하지 않았느냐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이 열둘에게 주님께서 말씀하신 거죠. 내가 너희를 택한 존재다. 이 말씀은 앞에 있는 육십오 절과 연결됩니다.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사람들이라는 것과 연결되는 거죠. 결국 이들은 그냥 이 땅에 매일 사람들이 아니라 하늘의 영생을 누릴 사람들이라는 것을 주님께서 알려주시는 것, 친히 알려주고 계신 겁니다. 자, 그런데 놀라운 반전이 있죠. 열둘 모두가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함께 있긴 하지만 한 사람, 가룟 유다는 생명의 떡이신 예수님의 가르침을 듣고 등을 돌리고 떠날 마음을 이미 먹은 사람, 주님을 따르기 시작한 처음 그 순간부터 주님 보고 쫓은 게 아닌 사람이라는 것을 언급하면서 본문이 마무리되고 있습니다. 오늘 이 함께 살펴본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여러분, 예수님을 구주로 또 생명의 떡으로 믿게 하신 아버지 하나님을 신뢰하고 우리는 그저 기쁨과 감사로 감격으로 세상을 살아가면 된다는 겁니다. 베드로가 또 열한 명의 제자가 정말 멋있는 신앙 고백을 합니다. 예수님은 영생의 말씀이 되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자가 되십니다. 우리는 그 사실을 믿습니다. 이런 고백을 하는데, 여러분, 베드로가 이렇게 놀라운 고백을 했습니다만 그들이 정말 믿음이 좋아서, 신앙이 좋아서 이렇게 했겠습니까? 이후의 삶을 보시면 베드로가 정말 이렇게 이 고백한 것처럼 멋있게 살아갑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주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시는 그 과정 속에서 베드로는 주님을 버렸던 사람입니다. 이렇게 멋있게 고백해놓고 예수님을 외면했던 사람, 자기가 살기 위해서 주님을 버렸던 사람입니다. 근데 여러분, 놀라운 것은 주님이 그런 베드로를 이미 아셨을 텐데 베드로를 향해서 그 마귀라고 하지 않습니다. 주님께서는 베드로를 마귀로 보지 않으십니다. 베드로가 비록 자신을 부인할지언정 그가 정말로 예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을 닮아가기 위해서 이 육의 것들을 버려가고 영의 것들을 추구하는 그 치열한 싸움을 싸우셨음을 주님께서 아신 겁니다. 그래서 그에게 마귀라고 하지 않으시는 거죠. 죽으시고 부활하셨을 때도 베드로에게 나타나셔가지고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라고 물으시면서 베드로가 자기 마음을 정직하게 볼 수 있도록 주님께서 기회를 주십니다. 베드로도 주님의 그런 사랑을 이해했고 알았습니다. 그래서 베드로는 그 이후에 전혀 다른 삶을 살아갑니다. 그러니까 베드로는 깨달은 거죠. 자기가 뛰어난 믿음과 신앙적인 지식을 갖고 있어서 성숙해서 사도가 된 게 아니라는 걸 그는 알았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붙드심, 하나님의 깨닫게 하심, 성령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인해서 지금 자기가 여기까지 왔다는 것을 그가 알았다는 거죠. 그래서 그 가치 있는 삶을 두고 떠나지 않고 끝까지 이 복음을 붙드는 삶을 그가 살아갑니다.
여러분, 반대로 유다는 어떻습니까? 유다는 처음부터 예수님의 목적이 아니었던 사람입니다. 이 땅에서 부유한 삶을 살아가는 것을 꿈꾸는 사람이 유다였습니다. 이걸 어디서 가장 잘 알 수 있냐면 여러분, 요한복음 십이 장에 가시면 제일 잘 볼 수 있습니다. 십이 장에 가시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돌아가시기 전에 나사로의 집에서 식사하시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때 나사로의 동생인 마리아가 비싼 향유, 순전한 나드 한 근을 가져다가 주님 발에 붓고 그걸 자기 머리털로 닦는 장면이 나타나 기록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 장면을 보고 유다만 유일하게 분노합니다. 그가 뭐 십이 장 오 절에 뭐라 되어 있냐면 이 향유를 어찌하여 삼백 데나리온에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지 아니하였느냐 하니라는 말을 유다가 던집니다. 가장 예수님스러운 말을 유다가 지금 하고 있습니다만 그의 내면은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그 바로 아랫절인 육 절에 뭐라 되어 있냐면 사도 요한이 이렇게 기록합니다. 이렇게 말함은 가난한 자들을 생각함이 아니요 그는 도둑이라. 돈궤를 맡고 거기 넣는 것을 훔쳐 가미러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유다는 처음부터 돈 때문에 예수님을 쫓아왔던 사람이지 예수님 생명의 떡이신 예수가 목적이 아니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사실 시간 순서대로라고 한다면 유다는 예수님의 이런 그 앞에 생명의 떡이신 가르침을 듣고 뭐 해야 됐습니까? 그러면 돌이켰어야죠. 자기 안에 있는 그 악한 내면을 보고 통탄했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택하시고 불러주셔가지고 주님의 제자가 됐다는 얘기를 그가 직접 들었다면 이 안에 내면에 있는 그 잘못된 가치관들을 그는 버렸어야 합니다. 그러나 주님의 이 가르침을 듣고 배, 요, 요, 시, 유다는 더 생각을 완고하게 먹습니다. 아, 예수님을 버려야겠구나. 내게 돈이 되지 않는구나 라는 것을 그가 이때 더 확고하게 했던 것 같습니다. 결국 그가 주님을 팔아 넘기지 않습니까? 여러분, 오늘 우리 본문을 보면서 여러분 결단해야 합니다. 여러분, 누가 되시겠습니까? 베드로가 되시겠습니까? 아니면 유다와 떠난 제자들이 되시겠습니까? 복음의 진리를 아버지 하나님께서 이토록 오늘도 우리에게 선명하게 말씀해 주시는데 끝까지 생명의 떡, 영적인 것을 추구하지 않고 육의 것을 쫓아서 유다와 같은 인생으로 우리가 끝날 것인지, 아니면 베드로와 같이 끝까지 치열하게 싸우고 싸워서 끝내 승리하는 인생이 될 것인지 우리는 결단해야 한다는 겁니다. 우리가 방금 십자가를 질 수 있나라는 찬양을 불렀습니다만 다시금 정말 여러분 정직하게 자기 내면을 들여다서, 들여다보시고 다시 불러보십시오. 정말 십자가 지실 수 있으시겠습니까? 주님 가시는 길이 우리들의 이 땅에 배고, 배부르지 않게 할 수도 있습니다. 우리를 시험에 들고 넘어지게 만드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럼에도 정말 주님의 가시는 그 길을 따라가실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우리가 성도가 된 것도 그리스도인이 된 것도 또 예수를 생명활동으로 믿고 이 자리에 있는 것도 여러분, 우리가 한 게 뭐가 있습니까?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셨기 때문에 우리가 이 자리에 있을 수 있는 것 아닙니까? 이게 여러분, 이게 복음이잖아요. 우리가 이 사실을 잊지 않는다면 우린 여러분 돈이나 명예나 권력이나 사람에 흔들리지 않을 수 있습니다. 창조주 하나님께서 우리를 선택하시고 우리를 그분의 손에 붙들고 계신데 우리가 다른 것들 때문에 우리가 넘어질 이유가 있겠습니까? 복음이, 예수님이, 하나님이 인생의 걸림돌 되지 않으시고 발판되고 디딤돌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래서 유다와 같은 마귀의 자리가 자리에 있는 것이 아니라 베드로와 같이 더디지만 변화되어 가서 주님을 더 닮아가는 성도님 되시기를 또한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는 하나님 손에 붙들려 있는 사람들이라는 겁니다. 우리가 이 사실을 잊지 않으면 됩니다. 돈에 붙들려 있는 사람들이 아니라, 돈을 쥐어야 되는 사람들이 아니라 우리는 하나님께 붙들려 있는 사람들이고 하나님을 공급받으면 살아갈 수 있는 존재라는 것. 이 사실을 우리가 잊지 않는다면 우리는 무너지지 않을 수 있습니다. 오늘도 나의 존재가 어떤 존재인지를 잊지 마시고 기뻐함으로, 감격함으로, 그리고 담대함으로 세상과 육신과 육과 싸워가는 영적인 존재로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이 시간 기도하실 때 나의 인생이 나라는 존재가 아니라